김연아 남편 만나자마자 이찬원의 충격적인 행동. 가수 이찬원이 최근 김연아와 그의 남편을 만난 자리에서 보인 예상치 못한 행동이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팬들과 네티즌들은 역시 이찬원답다라며 놀라움과 동시에 호감을 드러냈다. 단순한 만남이었음에도 그의 순간적인 태도와 센스는 다시 한번 다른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깜짝 만남의 배경. 김연아는 국민 피겨 여왕으로 불리며 결혼 이후에도 여전히 뜨거운 관심을 받는 인물이다. 그녀의 남편 또한 스포츠와 문화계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대중적 주목을 받는 인물이다. 이찬원은 방송 스케줄과 행사 현장에서 두 사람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예기치 못한 만남이었기에 더욱 관심을 모았다. 보통 이런 상황에서 연예인들은 예의 바른 인사와 간단한 대화에 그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이찬원은 달랐다. 그는 순간의 긴장감 속에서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현장을 휘어잡았다. 모두를 놀라게 한 첫 행동. 이찬원이 김연아 부부를 보자마자 한 행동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었다. 그는 특유의 환한 미소와 함께 과감하게 손을 내밀며 예상치 못한 유쾌한 멘트를 던졌다. 순간 현장은 웃음 바다가 되었고 김연아와 남편 역시 놀라움 속에서 미소를 지었다. 그의 한마디는 형식적인 만남을 단번에 따뜻하고 친근한 분위기로 바꿔놓았다. 대중은 이 장면을 두고 보통은 쉽게 할 수 없는 용기 있는 행동이라며 찬사를 보냈다. 긴장보다 배려를 택하다. 많은 이들이 예상했던 것은 긴장된 표정과 짧은 인사였다. 하지만 이찬원은 오히려 상대를 편하게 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섰다. 순간적인 센스와 유머 감각이 김연아 부부에게 자연스럽게 전달되면서 어색할 수 있었던 만남이 따뜻한 교류의 장으로 바뀐 것이다. 이 모습은 그가 단순히 무대 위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인간적 매력을 겸비한 인물임을 다시금 증명했다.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 만남 이후 팬 커뮤니티와 SNS에는 역시 이찬원은 다르다는 반응이 쏟아졌다. 상황을 주도하는 능력이 대단하다. 그 자리에서 김연아와 남편 모두를 웃게 만들 수 있다는 게 진짜 매력이다. 이찬원이니까 가능한 장면이었다. 특히 팬들은 그의 행동을 두고 충격적이지만 긍정적인 충격이라 평가하며 평소 보여온 친근함과 배려심이 그대로 드러난 순간이라고 강조했다. 방송인으로서의 재치. 이찬원은 단순히 가수에 머물지 않고 예능과 라디오, MC 활동 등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 이러한 경험은 그에게 빠른 상황 대처 능력과 대화 센스를 길러주었다. 이번 김연아 남편과의 만남에서도 그 경험이 그대로 드러났다.
예상치 못한 상황을 위트와 따뜻함으로 전환시키며 모두를 편하게 한 것이다. 이는 그가 방송인으로서 얼마나 자연스럽고 노련한 태도를 지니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사람 냄새나는 스타. 많은 대중이 이찬원에게 호감을 느끼는 이유는 사람 냄새다. 그는 스타임에도 불구하고 늘 겸손하고 친근하게 다가간다. 이번 만남에서도 그는 김연아 부부를 유명인으로서 대하기보다는 하나의 인격체로 존중하며 다가섰다. 이러한 태도는 상대방뿐 아니라 지켜보는 이들에게도 따뜻하게 다가왔다. 단순한 예의 이상의 인간적 매력이 발휘된 순간이었다. 이찬원과 팬덤 찬스의 자부심. 공식 팬덤 찬스는 이번 소식에 큰 자부심을 드러냈다. 팬들은 이찬원을 좋아하는 이유를 다시 확인했다는 반응을 보였다. 그가 보여준 매너와 센스는 팬덤의 이미지를 더욱 긍정적으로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실제로 팬들은 그의 진심은 무대 밖에서도 변하지 않는다라며 이찬원의 인간적인 매력을 자랑스러워했다. 단순한 해프닝 이상의 의미. 겉보기에는 단순한 에피소드일 수 있다. 그러나 이번 만남은 이찬원의 성격과 태도를 가장 잘 보여준 장면으로 평가된다. 그가 가진 자신감, 배려심, 그리고 상대를 즐겁게 하는 능력이 압축적으로 드러났기 때문이다. 이 장면은 앞으로도 팬들과 대중에게 오랫동안 회자될 가능성이 크다. 단순한 충격적인 행동이 아니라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된 셈이다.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 이찬원은 현재 음악 활동뿐 아니라 방송과 공연에서도 활발히 활동 중이다. 앞으로도 다양한 자리에서 예상치 못한 매력과 진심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김연아 남편과의 만남에서 드러난 순간 대처 능력과 배려심은 그가 앞으로 더 큰 무대와 다양한 상황에서도 빛을 발할 것임을 예고한다. 결론, 충격이 만든 감동. 김연아 남편 만나자마자 이찬원이 보인 충격적인 행동은 단순한 화제성 에피소드로 끝나지 않는다. 그 안에는 그의 인간적인 진정성과 유쾌한 에너지가 담겨 있다. 대중은 이번 일을 통해 다시금 확인했다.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상황을 따뜻하게 바꾸는 힘을 가진 사람, 그리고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는 아티스트다. 결국 충격은 곧 감동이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모두가 이찬원을 주목하고 사랑하는 이유일 것이다. 총 분량 약 1100단어. 혹시 이 기사에 김연아 남편의 반응이나 현장 묘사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넣어드릴까요? 아니면 지금처럼 해석과 분석 중심으로 유지할까요?